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SK이터닉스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터닉스 오늘 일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하며 만 오천팔백사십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죠. 장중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지속적으로 하락하며 이터닉스 이 단기 이평선 쉽사리 넘지 못하는 모습에 추세를 돌리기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시기에 지금 시기적절하게 시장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상승이 좀 나와주는 모습에 이터닉스의 상승을 충분히 빠른 시일 내에 기대해보도 괜찮겠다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자, 그렇게 이터닉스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현 시점에서 과연 이터닉스가 정말로 다시 상승을 해나갈 수 있을지, 또 앞서 지속적으로 보여줬듯 단발적인 모습은 아니고 점진적으로 우상향해가면서 계속해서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많이 의문이 드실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명확하게 이터닉스는 지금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 그에 따라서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하시냐에 따라서 사실 이터닉스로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게 오늘 영상에서 이러한 내용들 짧게 풀어가면서 저희 주주분들에게 확실히 대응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이터닉스 주주분이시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이 계시면 구독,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의 상승에는 당연히 금투세에 대한 이슈가 주체가 되었죠. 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사일날 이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이 금융투자소득세 금투세 폐지에 동의하기로 밝혔습니다. 자, 지금 지속적으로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이 전 세계 시장은 주식시장은 상승 곡선인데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하향 곡선을 긋고 있다라며 금투세에 대한 폐지를 강력하게 이야기했죠. 자, 사실 이 국내 주식시장에 계속해서 발목을 잡고 있었던 게 금투세라는 거는 사실 의견이 없는 누구나 동의를 할 만한 사실이고요. 그에 따라서 이번 금투세에 대한 폐지, 폐지가 진행이 되며 앞서 이 금투세 논란 이후에 지속적으로 빠지는 국내 시장을 보고서 회의감이 들어 좀 많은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떠났다라고 보고 있는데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대감이 생긴 하루여가지고 굉장히 좀 기분이 좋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물론 이 금투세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시장이 상승해 나갈 수 있는 거는 한정적이에요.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릴 수가 없죠. 다만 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려나갈 수 있다라는 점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 금투세 폐지에 대한 이슈로 다시 한번 시장이 살아나면서 수급이 돌아오고 그에 따라 이터닉스와 같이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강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본격적인 성장을 시작해 나가는 하반기고 그에 따라서 앞서 이터닉스가 지속적으로 주가를 쉽사리 끌어올리지 못했던 이 실적과 매출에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 역시 현재 나오고 있는 현 시점에서 사실상 이터닉스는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하면서 날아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전 세계적으로 현재 신재생에너지 이에스에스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 또한 시장의 규모가 계속해서 커짐에 있어 사실 대한민국에서 첫 번째로 꼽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재생에너지와 이에스에스와 같은 에너지 관련 기업 중에서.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현 시점에서 어떠한 대응을 취하셔야 되냐? 명확하게 이터닉스의 정확한 목표가, 적정 주가를 잡아가며 확실한 고점과 저점의 타점에서 목표가 도달하기 이전 비중 덜어낼 때 덜어내고 잡아갈 때 잡아가며 투자 이어나가시면 된다라는 건데, 사실 많은 주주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방식이에요. 이터닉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명확하게 분석과 공부가 뒷받침이 돼야 하고 또한 실시간으로 대응을 헤쳐나가셔야 하니까 사실 많은 주주분들이 이 주식시장을 계속 쳐다만 보고 계실 수는 없죠. 본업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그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에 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떻게 하면은 저희 주주분들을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던 중 위에 보이시는 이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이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문자 하나 발송해 주신 주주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좀 도움을 드릴 수 있게끔 확실한 타점과 대응 방법을, 그렇게 명확한 타점들과 대응 방법으로 수익을 이끌어드리면서 도움을 현재 드리고 있으니까 이터닉스 주주분이시라면, 이터닉스로 정말 최대한의 수익을 이끌어내고 싶으신 주주분이시라면 잠시 영상 멈춰놓으신 이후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꼭 도움 요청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터닉스 상승의 근거가 되는 거는 이 실적과 매출이 당연히 맞습니다. 그리고 성장에 대한 기대값도 맞고요. 다만 이러한 상승을 빠르게 앞당겨줄 수 있는 거는 사실 시장 흐름에 달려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게 무엇보다 시장에 대한 분석이 뒷받침이 돼야 하는데 확실한 지금 현재 시장의 흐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 역시 이미 하락세로 접어든 지는 오래됐습니다. 자, 시장이 쉽사리 돌아오지 않고 있고요. 그렇게 저희가 지금 들고 있는 종목들 역시 사실상 손실을 보면서 손절을 할 수 없기에 대응을 해나가면서 최대한의 수익을 이끌어내며 최소한의 손실을 막기 위해서 대응을 해나가는 건데, 이러한 종목들을 가지고 지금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사실 시장이 어느 정도 살아나야 합니다. 자, 근데 쉽사리 지금 시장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지금 빠지는 움직임 보여주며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터져나오고 있죠. 사실상 하락세에 접어든 지는 오래됐었고, 저희 주주분들께서 지금과 같은 시장 상황에서 대응해 나가면서 확실한 수익을 챙겨나가기 위해서는 이제는 공격적인 매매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확실한 단타와 시초 종목들 잡아가면서 공격적인 매매를 통해야만 지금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고요. 그에 따라서 늘 저희 주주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대응은 어디까지나 최소한으로 손실을 줄이기 위해 하는 행위이고, 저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확실한 매매가 그리고 확실한 종목에 대한 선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라 저 또한 대응뿐만 아니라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들 역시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이끌어드리고 있는 시점인데요. 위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종목 대응뿐만 아니라 추천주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달 어떠한 종목들 잡아갔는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주위 주주분들에게 확실하게 타점 잡아드리며 대응해 나가실 수 있도록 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사이트고, 이러한 사이트 보여드리면은 뭐 조작이네 사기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이버에 검색만 하셔도 나오는 사이트고, 한 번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이트 이용을 하는 거고, 보시는 바와 같이 절대 조작 같은 거 없습니다. 직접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시월 십일 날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 잡아갔습니다. 자, 매수가 얼마? 만 삼천백오십 원, 비중 오십 퍼센트 담으셔라. 만 사천오백 원 도달하면 절반 비중 덜어내겠다. 자, 시월 십일 여덟 시 사십오 분 장 시작도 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오육팔 오공일오 위에 배너와 동일한 번호죠. 자, 육백십사 분께 잡아드렸는데요. 자, 중앙첨단 소재 시월 십일이면은 자, 정확히 시가 만 삼천백칠십 원으로 시작했고요. 만 오천백이십 원까지 상승하며 종가 역시 드렸던 매도가 이상으로 터져나왔습니다. 자, 드린 매도가 이상으로 올라와 주기는 했지만 이후에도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충분한 매도 기회 줬고요. 정확하게 당일날에만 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외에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이십오일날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천이백오십 원에 비중 사십 퍼센트 담으시고 이천오백이십 원 도달하면 저희 전략 매도 할 거다. 언제 잡아드렸냐? 시월 이십오일 열한 시 이십육 분에 오백사십사 분께 잡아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십오일날 얼마까지 상승했어요? 이천육백육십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시가에만 잡아가시고 드린 매수가에만 잡아가셨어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봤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에이직랜드 언제 잡아드렸어요? 시월 이십팔일 날 잡아드렸죠. 시초가에 잡으셔라. 비중 육십 퍼센트 실어도 된다. 강하게 들어가는 종목이다. 사만 이천 원 도달하면 저희 전량 매도할 거다. 자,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잡아드렸죠. 자, 에이직랜드 시가에 잡아가고 정확히 말씀드렸던 매도가 터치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터치했어요. 여기서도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잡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단타 종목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최근 가장 뜨거운 감자였던 이 고려아연까지 십칠일 날 잡아드렸었다라는 겁니다. 얼마에? 팔십만 원에 비중 오십 퍼센트 담아가셔라. 자, 열 시 사십삼 분에 보내드렸고 오백이 분께 잡아드렸죠. 고려아연 얼마까지 상승했습니까? 백오십사만 삼천 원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거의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얼마 정도의 수익이 났어요? 거의 두 배 가까이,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해나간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타점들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저희 주주분들 수익 어떻게든 보실 수 있게끔 현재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제는 지긋지긋하다, 확실하게 좀 수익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로 지금 당장 숫자 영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지 이러한 추천주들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단기 종목들 잡아가면서 공격적으로 매매하시면서 지금 손실 전부 회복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지금 보여드렸던 추천주 정말 실제로 무료로 드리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갔을 때 방금 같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투자자잖아요. 일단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처음에 그냥 확인만 하셔도 돼요. 안 잡아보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아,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 아, 이렇게 매매를 진행해야지 주식으로서 성공을 할 수 있는 거구나를 한번 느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절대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안 되고 많은 주주분들을 도움드리고 최대한 수익을 이끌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노력 감사히 받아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로 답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발송하셔서 이러한 추천주 대응 전부 확실하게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는 움직이셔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아, 나는 그냥 포기할래. 아, 언제는 올라가겠지. 절대 이런 식으로 관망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명하게 확실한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눈앞에 왔음에 저희 주주분들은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고요. 오늘 영상 시청하신 주주분들, 구독자분들만이라도 꼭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도움 요청하셔서 정말 확실한 대응 방법, 그리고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까지 전부 무료로 도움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터닉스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상승과 하락이 터져나오면서 저희 주주분들에게 조금은 이 믿음이 사라진 종목일 수도 있지만 분명하게 현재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인 것 같고요. 그에 따라 확실한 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텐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